의견님! 얼른 준비해놓으세요.
내일 갈까요? 오늘 가야 돼요. 저 밤샜단 말이에요. 지금 저도 사실 엄청 졸려요. 하지만 꼭 참고 가야 돼요. 내일도 이렇게 밤을 샐 순 없어. 날이 밝았습니다. Good morning 토리. 출발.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어, 왼쪽 할까요?
도착.
오른쪽 할까요? 오, 머지, 오, 차가, 오.
우와.
역시 사고팍에서는 못 가는 곳이 없지. 재밌다, 재밌다.
도착했어요. 자다가 막 일어났어요, 방금. 사람 많다. 지금 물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덟 시 오십 분이 빠지는 시간이었으니까.
어, 근데 저번에 솔직히 어, 구멍 하나도 발견 못했음. 이게 땅을 엄청 깊이 들어가야 돼가지고. 예, 예, 예.
삽으로 판다, 저기 사람들.
와.
우와.
여기 저기 브이요, 브이. 어디 저렇게 줄 잘 맞춰서 가지?
아, 오늘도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요? 구멍이 안 보여요.
의견님! 핫!
<laughs>
우리 첫 조개예요. 제가 잡았어요, 의견님.
네, 잘했어요. 구멍 제가 찾았어요.
이거, 이거 씻으면 되는 건가요?
네. 우와, 크다. 자랑샷 찍어주세요.
어, 아.
<laughs>
삐용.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게?
와, 동그랗게 있었어요. 조금 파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요런 거?
어디요, 어디요?
여기 살짝 동, 여기 동그랗게 보이죠?
이거, 이거, 이거?
어, 있다! 있다!
어디요? 오! 헐! 어, 얘 왜 안 움직여요, 근데요? 자고 있어요?
아.
일어나라.
와, 오늘 많이 잡겠다. 어, 자랑샷이요.
어, 애빈이 잘 찾으신.
<laughs> 서로 친구도 만났어요.
어, 애빈이랑 너무 잘 찾으세요.
<laughs> 잘 잡으셨네.
어, 근데 지금 작아요, 제가 찾은 건요.
구멍이 큰 걸 찾아보세요.
구멍 큰 걸요?
어, 안 내려가는데요?
어, 제가 해드려요? 이렇게 막 왼쪽 오른쪽으로 막 이렇게 해보세요. 아, 애빈 이상해요. 어, 핫.
아, 나는 왜 더 안 내려가냐?
어, 제가 봐요?
아, 아 힘들어.
이렇게 하다 보면 쑥쑥 들어가요.
아, 없는 것 같다.
헛.
어, 잠깐만.
어디요?
이거 보이죠? 있다!
있어요? 오! 잡았다.
와!
어, 여기 잘 찾았어. 우와!
와!
큰 애다.
크다, 크다.
오, 여기는 진짜 잘 찾으시네, 구멍. 아.
와, 크다.
이거요?
이거는 진짜 깨박이다.
이거?
예. <laughs> 조개와 사투를 보내시는 분. 있다!
오! 오! 잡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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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거라.
콩콩콩. 어, 일곱 마리. 아. 어, 여기도 뽀글했어요, 방금. 한 번 나오고. 네?
안녕히 계세요.
오! 어.
없어?
친구 또 올 것 같은데요.
와, 전 목사님을 다 해서 뽑았습니다. 와, 이거 뽑는 게 생각보다 진짜 힘들어요. 와, 그래도 난 두 번 뽑았다. 아홉 마리.
예, 아홉 마리요.
열 마리 채웠으면 좋겠다. 그래도 이 정도면 두 명이서 실컷 먹죠 뭐.
어, 그죠. 실컷 먹죠.
소리는 점점 거지꼴이 돼가네.
야, 봐요.
이게 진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야, 지금 막판에 뭐 나오네.
짠! 열 마리. 와, 저는 세 번 파서 나왔어요. 와, 이거 내일 우리 둘 다 지쳐 쓰러질 것 같아요. 벌써부터 허리랑 어깨가. 어, 있다!
찾았다.
있다! 와, <laughs> 재밌다.
열다섯. 요거?
어, 그거. <laughs> 소리야, 오빠 되게 열심히 한다.
오! 오!
우와! 와, 크다.
띠링!
<laughs> 저도 다음에는 갯벌 장어를 사야겠어요. 아, 여기 찾았다, 큰 거.
네요. 커요?
네.
아! 아싸!
우와.
<laughs> 난리, 난리 부르스. 과연 나왔을까? 나왔나요?
어.
오! 우리 진짜 마지막 구멍 도전! 응차! 있다!
어.
우! <laughs> 열다섯 마리 끝! 와! 와!
우와, 물 뿌린다, 물 뿌린다. 와.
이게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살만 발라놓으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좀 납작하잖아요. <laughs> 언니한테 왔어? 가자!
어, 차가 차.
가! 어, 우리 토리 말도 잘 들어요. 딴 데로 새지 말고. 토리 좀 추웠겠다. 아, 돌밭 걷는 자세 좀 봐. <laughs> 잘 놀다 간다.
어, 안녕. 또 올게요.
토리야, 모래 먹지 말고 일로 와. 왜 이렇게 모래를 먹니 너는? 지금 양말이 다 젖어가지고 발이 땡땡 부었어요. <laughs> 빨리 가면서 히터 켜가지고 몸 좀 녹여야겠어요. 안녕. 와, 좀 춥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내일 되면은 완전 몸져 앓아 누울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한 명당 십오 마리? 열다섯 마리가 <laughs> limit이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잡을 필요도 없고 해가지고 라이센스를 한 개만 샀어요. 한 명 것만. 그래서 이제 열다섯 마리 딱 제한 맞춰서 잡았고, 저번처럼 한 마리도 못 잡고 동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아침부터 부지런히 나온 보람이 있네요.
어, 네.
<laughs> 잘 놀다 갑니다.
네.
그거 아세요?
뭐요?
<laughs> 요즘 유행하는 건데요. 제가 만약에 바퀴벌레가 되면 어떡할 거예요?
이게 원래 애기님인 거 알아요?
네.
그러면 키워야죠. <laughs> 통에다 넣어놓고요.
저는 이렇게 채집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 무에서 유를 얻어간다는 컨셉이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자연으로 가서 자연이 주는 선물을 받아가는 느낌? 재밌어요. 막 찾는 거. 어디 있을까 막 찾아서 파내고 따고 뭐 이런, 이런 게. 우리 둘 다 진짜 기절해서 잤어요. 오빠님이 저 배고파서 깨웠죠.
아니요.
지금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밝아요. <laughs> 하루가 길다. 한 네다섯 시간 잔 것 같아요. 라면 먹고 기절해서 잤는데 일어나니까 또 배고프네. <laughs> 배고프다.
음.
뜨거운 물에 십 초 정도 담그면 된다고 하니까. 아, 못 보겠어! 오, 됐다.
어, 열렸다.
오케이.
와, 꽉 찼어요. 근데 이거 내장 바르고 나면은 거의 삼분의 일로 줄어요. 자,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내장을 잘라내야 돼요. 손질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이 부분을 자르고 사이드로 집어넣어서 쭉 잘라주고, 펴지면은 얘를 집어넣어서 한 번 더 잘라주고 내장을 잘라줘요. 짠! 이 내장 부분도 여기가 다리래요. 이 부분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제일 맛있는 부분이래요. 내장을 잘 떼주고 먹으면 돼요. 휘. 이것도 잘 씻어내면은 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이게 딱 한 마리 양. 이렇게 손질을 <laughs> 한 바가지 해야 돼요. 와, 이런 데서 진주 나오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상상 해보지 않아요? 조개 같은 거 먹다가 진주 발견하는 상상? 꽤 양이 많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것들은 이제 소분해가지고 물에 담가서 얼려놓으려고요. 시간이 꽤 걸렸는데 그래도 완성했고요. 과연 무슨 맛일까? 되게 뭔가 쫄깃쫄깃 탱탱할 것 같은데? 쫄탱쫄탱. 이거는 버터구이, deep fry, clam chowder, 파스타에도 넣고 다양하게 만들어 먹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버터구이, 뭐 파스타도 만들 거예요. 버터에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고요. 뜨거워! 조개 파스타 완성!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조개 먼저, 일단 버터구이 먼저 먹어봅시다. 먹어볼게요.
음, 쫄깃쫄깃한데요?
음, 조개 맛인데요?
음, 어, 이번엔 저 이거 먹어볼게요.
음! 우와! 이거 완전 쫄깃쫄깃해요.
음,
좀 소라 같은 느낌인데?
음, 그거 같아요. 이게 동그란 애 뭐죠?
골뱅이요?
비싼 거예요.
전복이요?
아니요, 흰색이요.
네?
조개 눈이요.
아, 관자?
큰 거. 그렇죠. 관자가요, 부드럽잖아요. 겉에 거 쫄깃한 구워진 부분?
아. 아무튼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진짜 쫄깃해. 이건 쫄깃하다를 넘어서 살짝 질깃한데? 조개 잡아올만 하나요?
어, 괜, 괜찮아요. 어, 우리가 잡아먹은 채집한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아니, 왜 같이 먹지 않고 따로 먹어요.
이게 맞는 ratio예요. 요거 하나랑요.
아니, 조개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같이 먹어요.
요거는 제가 따로 먹어야 돼요.
밥 먹을 때도 맛있는 반찬 남겨놓고 막 밥만 먹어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반찬만 먹어요. 그게 뭐예요?
맛있는 거 남겨놨다 먹어야 맛있죠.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이거 맛있는 거다. 맛있는 순서대로 먹을게요. 줄 서세요, 줄. 음,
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